고기 러버의 필수템 냉동식품으로 건강한 한 끼 완성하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곰곰 닭가슴살 큐브 숯불갈비 맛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큐브 형태라 먹기도 편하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돌리면 끝. 아니 이거 진짜 숯불갈비 맛이라니? 은은한 불향과 달콤 짭짤한 양념이 제대로다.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게 단백질 보충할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 샐러드나 밥 반찬으로 최고고 냉동 보관이라 신선도도 걱정 없음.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크래미가 이렇게 매력적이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에 달콤한 게살 풍미가 입안에서 살살 녹아들어. 이건 그냥 간식으로도 좋지만 샐러드, 김밥, 심지어 유부초밥까지 정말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서 대박 유용함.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냉장고에서 꺼내기 너무 편리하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쓸 수 있는 게 진짜 개이득. 무엇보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자주 먹게 됨. 정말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다향오리 일 등급 훈제 오리 슬라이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조리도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다니. 슬라이스 되어 있어서 프라이팬에 살짝 데우기만 하면 끝. 훈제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입안 가득 참나무 향이 돌아 진짜 맛있음. 기름기도 적당해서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니 최고. 냉장 보관만 하면 되니까 캠핑 갈 때도 간편하게 챙겨갈 수 있어 완전 개이득이지. 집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 해결 가능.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